안녕하세요. 대동종친회 책임을 맡고 있는 오현진 인사드립니다. 다사다난했던 을사년 한 해가 저물어갔습니다. 이제 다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청마의 해를 맞이해서 우리 대동종친회가 더욱 화합하고 단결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. 모쪼록이 오씨는 하나다라는 이런 <clears throat> 캐치프레이즈 아래 우리 대동 뜻을 같이 하는, 큰 뜻을 같이 하는 이런 모임이 되고, 우리의 숙원 사업인 재실 문제, 우리가 비조설단을 지난번에 훌륭하게 완공했고, 나머지 과제인 비조설단 아래에 재실 짓는 문제를 숙원으로 해서 앞으로 차근차근히 일을 해나갈 수 있는 마음가짐을 우리 같이 합심해서 노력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병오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어, 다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